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정말 훌륭한 연구를 수행하고도 막상 그 빛나는 결과를 논문이라는 그릇에 어떻게 잘 담아내야 할지, 특히 통계 파트 앞에서 막막했던 경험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통계 보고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연구의 신뢰도를 결정짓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규칙들을 하나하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통계 보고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 문제의 심각성부터 진단해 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입된 여러 체크리스트들의 기대와는 다른 현실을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 초심 연구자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통계 오류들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피값이라는 굴레를 넘어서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보고를 할 수 있을지 그 대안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분석별 지침과 함께 연구자로서 우리의 역할은 무엇인지 논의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통계 보고 왜 중요한가? 사실 너무 당연한 질문 같지만 그 배경에는 우리 과학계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아주 심각한 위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있는 인용구를 한번 보시죠. 생의학 연구에 낮은 재현성에 상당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 말이 정말 뼈아프게 다가오는데요. 선생님들께서도 아마 느끼고 계실 겁니다. 요즘 우리 생의학 분야에서 가장 큰 화두 중 하나가 바로 이 재현성의 위기라는 거잖아요. 정말 공들여서 발표한 연구 결과인데 다른 연구팀이 똑같이 따라 해봤더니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현상. 이게 생각보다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이 논문의 저자들은 아주 핵심적인 이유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자들의 부적절한 통계 방법 보고, 그리고 동료 심사 과정에서의 미흡한 평가. 한마디로 우리가 논문을 쓸 때 통계 부분을 제대로 투명하게 쓰지 않고 그걸 리뷰하는 과정에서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연구 신뢰도의 위기는 결국 통계 보고의 위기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자, 이 숫자 육 퍼센트, 이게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말 충격적인데요. 한 연구에서 피부과 저널에 실린 논문들을 분석해 봤더니 단 육 퍼센트의 논문만이 연구 과정에서 데이터가 누락된 경우, 즉 결측치를 어떻게 처리했는지 명시적으로 보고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구십사 퍼센트의 논문은 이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데이터가 중간에 비어 있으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도 말이죠. 이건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신박합니다. 내 연구에 왜 이만큼의 대상자가 필요했는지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표본 크기 산정 근거. 이건 연구 설계의 가장 기본인데도 단 칠 퍼센트의 논문에서만 보고가 됐습니다.
어떤 통계 기법을 사용했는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Student t-test인지 Mann Whitney U-test인지 정확히 기술한 논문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더 놀라운 것은 내 연구가 의미 있는 차이를 발견할 힘, 즉 검정력이 충분했는지를 분석하는 검정력 분석은 시문디치와 니콜라츠의 연구에서 검토한 모든 논문에서 단 한 건도 영 퍼센트 보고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죠. 이건 마치 멋진 건물을 지어놓고 가장 중요한 설계도를 숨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 건물이 안전한지 검토하거나 똑같은 건물을 다시 지어보는 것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드는 행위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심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학술지나 기관에서 야심차게 도입했던 통계보고 체크리스트들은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분명 좋은 의도로 시작됐지만 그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 냉정한 현실을 데이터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아주 상징적인 사례 하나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사라진 오차막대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인지과학 분야의 유명 저널인 Memory and Cognition의 로프투스 편집장이 저자들에게 그래프에 데이터의 불확실성을 보여주는 오차 막대, 에러 바를 반드시 포함하라고 아주 강력하게 권고했습니다. 그의 임기 동안 오차 막대 사용률은 십 퍼센트 수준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까지 급증하면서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편집장에서 물러나자마자 어떻게 됐을까요? 사용률은 다시 이십일 퍼센트로 똑 떨어져 버렸습니다. 마치 선생님이 계실 때만 공부하고 안 계시면 안 하는 학생들처럼요. 이 사례는 리더의 강력한 의지가 일시적인 변화는 가져올 수는 있지만 연구자 커뮤니티의 근본적인 관행 자체를 바꾸지는 못한다는 것, 즉 단순한 권고나 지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씁쓸한 교훈입니다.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하다면 좀 더 시스템적이고 체계적인 접근법은 어땠을까요? 대표적으로 의료의 질 향상 연구를 위한 SQUIRE 체크리스트와 관찰 연구 보고를 위한 STROBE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이 표준화된 체크리스트들의 도입 효과는 과연 어땠을지 데이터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결과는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의료질 향상 연구의 보고 기준인 SQUIRE 가이드라인이 발표되기 전 논문들은 평균적으로 체크리스트 항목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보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이드라인이 발표된 후에도 보고율은 고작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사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통계적으로 P값이 영 점 구라는 것은 이 차이는 그냥 우연에 불과하다, 즉 아무런 개선 효과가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체크리스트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보고의 질을 전혀 개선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관찰 연구의 보고 기준인 STROBE 체크리스트 역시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연구를 보니 보고 점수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십팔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조금 오르긴 했지만 통계 분석을 해보니 이건 STROBE 체크리스트 도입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변화에 불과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파우엘스 등의 연구 결과인데요. 세계적인 의학 저널인 비엠제이는 저자들에게 아예 STROBE 체크리스트 제출을 의무화했는데도 불구하고 보고의 질이 다른 저널보다 전혀 낮지 않았다는 겁니다. 의무적으로 제출하게 해도 효과가 없었다는 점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단순히 이렇게 쓰세요 하고 지침을 주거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나누어 주는 것만으로는 이 뿌리 깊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이건 숙제를 내주고 검사만 하는 방식과 같습니다. 진정한 개선을 위해서는 우리 연구자들이 실제로 어떤 오류를 왜, 그리고 얼마나 흔하게 저지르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바로 그 구체적인 오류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연구자들이 논문을 쓸 때 실제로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는 초심 연구자뿐만 아니라 숙련된 연구자들조차도 무심코 빠지기 쉬운 대표적인 통계 보고 오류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앞서 잠깐 언급했던 핵심 정보의 누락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항목들은요, 독자가 이 연구 결과를 믿을 수 있는지 그 타당성을 평가하기 위한 최소한의 정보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연구에 왜 백 명이 필요했는지, 그 근거가 무엇인지, 연구 중에 탈락하거나 데이터가 누락된 사람들은 어떻게 처리했는지, 그리고 여러 관련 변수들 중에서 최종 분석 모델에 포함될 변수는 어떤 기준으로 골랐는지와 같은 아주 아주 기본적인 정보들이죠. 이런 정보들이 빠져 있다는 건 마치 요리사가 최종 요리만 보여주고 어떤 재료를 어떻게 썼는지는 비밀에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독자는 그냥 연구자의 결론을 믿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비판적인 검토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잘못된 데이터 표기법입니다. 아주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연구의 전문성과 정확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흔한 실수들이죠. 특히 P값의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많은 논문에서 p get 영 점 영오와 같이 부등호로 뭉뚱그려서 표기합니다. 하지만 이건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P값이 영 점 영사구인 것과 영 점 영영영일인 것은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는 결론은 같지만 그 증거의 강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따라서 계산된 실제 값을 소수점 둘째 자리나 셋째 자리까지, 예를 들면 p equal 영 점 영삼과 같이 정확하게 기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P equal N S, 즉 유의하지 않음, not significant라는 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P값이 영 점 영육인 것과 영 점 팔공인 것은 둘 다 영 점 영오보다 크지만 그 의미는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P equal 영 점 이이처럼 실제 값을 써줘야 합니다. 물론 P값이 영 점 영영일보다 매우 작을 경우에는 모든 숫자를 다 쓸 필요 없이 P get 영 점 영영일로 표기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허용됩니다.
평균과 데이터의 흩어짐 정도, 즉 산포도를 보고할 때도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mean 플러스 마이너스 SD 표기인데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는 표준 오차 에스이를 나타낼 때도 쓰고 신뢰 구간을 나타낼 때도 쓰기 때문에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평균, 표준 편차, 즉 mean SD 형태로 괄호를 사용해서 명확히 구분해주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 하나, 나눌 수 없는 대상을 보고할 때 소수점을 사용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 점 삼 명의 환자라는 표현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럴 땐 반올림해서 네 명의 환자라고 정수로 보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하게 과도한 정밀도로 숫자를 보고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위험비 hazard ratio가 컴퓨터 계산 결과 십팔 점 이칠로 나왔다고 해서 그대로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인 십팔 점 삼 정도로 보고하는 것이 결과의 신뢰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정보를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결과 해석의 함정입니다. 어쩌면 가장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일 수 있습니다. 첫째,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크다고 해서, 즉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고 해서 두 그룹 간의 차이가 없다거나 이 약은 효과가 없다고 단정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올바른 표현은 차이가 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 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아주 중요한데요. 차이가 정말로 없는 것일 수도 있지만 내 연구의 샘플 수가 부족해서, 즉 검정력이 낮아서 차이를 발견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P값이 영 점 영칠이나 영 점 영팔처럼 영 점 영오에 아슬아슬하게 가까울 때 통계적으로 유의한 경향을 보였다, show the trend toward significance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는 연구자의 희망사항을 담은 표현일 뿐입니다. 유의성의 기준은 영 점 영오로 정했으면 영 점 영오를 넘은 결과는 그냥 유의하지 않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관찰 연구에서 상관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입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에게서 암 발생이 적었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커피가 암을 예방했다고 해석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논리적 비약입니다. 이 세 가지 함정은 연구 결론의 과학적 엄밀성을 크게 훼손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많은 오류들이 사실은 P값이라는 하나의 지표에 너무 집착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P가 영 점 영오만 나오면 모든 게 해결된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그렇다면 P값의 진짜 한계는 무엇이고 이 한계를 넘어서서 우리 연구 결과를 더 풍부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더 나은 보고를 위해서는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사용하는 이 P값의 진짜 의미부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P값을 이 결과가 우연히 나타날 확률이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P값의 정확한 정의는 훨씬 더 복잡합니다. 귀무가설, 즉 두 그룹 간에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가설이 사실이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연구에서 관찰한 것과 같거나 혹은 그보다 더 극단적인 데이터가 나타날 확률입니다. 자, 너무 복잡하죠? 핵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P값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확률적인 단서를 줄 뿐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즉 효과의 크기, magnitude나 임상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런 정보도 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P값의 이런 명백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한 현대 통계학의 권고는 아주 명확합니다. 통계적 유의성을 보여주는 P값만 달랑 보고하지 말고 효과의 실제 크기를 나타내는 효과 크기, effect size와 그 추정치가 얼마나 정밀한지를 보여주는 신뢰 구간, confidence interval을 반드시 함께 보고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즉 P값, 효과 크기, 신뢰 구간이 삼위일체로 함께 제시될 때 비로소 독자는 연구 결과를 온전히 이해하고 그 의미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효과 크기와 신뢰 구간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바로 통계적 유의성과 임상적 유의성이라는 두 가지 다른 개념을 구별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통계적 유의성은 P값으로 판단하죠. 우리가 관찰한 차이가 단순한 우연일 가능성이 얼마나 낮은지를 말해줍니다. 반면에 임상적 유의성은 그 차이가 실제 환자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올 만큼 충분히 큰가? 라는 질문에 답을 합니다. 이것은 효과 크기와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정의한 최소한 이 정도는 차이가 나야 의미 있다고 보는 기준, 즉 최소 중요 차이, minimum important difference를 비교해서 판단합니다. P값이 아무리 작아도, 즉 통계적으로 아무리 유의해도 그 효과 크기가 혈압을 일 밀리미터 낮추는 것처럼 미미하다면 그 결과는 임상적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 표는 신뢰 구간이 어떻게 통계적 유의성과 임상적 유의성을 한 번에 보여주는지를 정말 잘 설명해 줍니다. 다섯 가지 가상의 연구 시나리오가 있다고 가정해 보죠. 여기서 임상적 유의성의 기준은 혈압 차이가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큰 경우입니다. 자, A 연구는 신뢰 구간 전체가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 오른쪽에 있으니 통계적으로도 유의하고 임상적으로도 유의합니다. 임상적으로 유의한 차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죠.
반면 C 연구를 한번 보실까요? 신뢰 구간이 영을 포함하지 않아서 통계적으로는 유의하지만 신뢰 구간 전체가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보다는 왼쪽에 있습니다. 즉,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는 거죠. 임상적으로 유의하지 않은 차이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건 D 연구인데요. 신뢰 구간이 영을 포함하니 통계적으로는 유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뢰 구간의 범위가 매우 넓어서 임상적으로 유의한 큰 효과의 가능성과 효과가 없을 가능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죠. 이럴 때는 결론을 내릴 수 없다가 가장 정직한 결론입니다. 이처럼 신뢰 구간은 P값보다 훨씬 더 풍부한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중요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이제 실제 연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통계 분석 방법들에 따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보고해야 하는지 실용적인 가이드라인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특정 분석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어떤 통계 분석을 보고하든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이 있습니다. 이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첫째, 이 분석을 왜 하는지 분석의 목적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둘째, 모든 통계 분석법에는 필요한 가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t-test는 데이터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가정이 필요하죠. 이 가정을 어떻게 확인했는지, 예를 들어 샤피로 윌크 테스트를 사용했는지 등을 반드시 기술해야 합니다. 셋째, 그냥 t-test라고 쓰는 것보다 paired t-test 또는 independent two-sample t-test처럼 사용한 검정의 정확한 전체 이름을 명시해야 합니다. 넷째, 계속 강조했지만 P값뿐만 아니라 효과 크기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함께 보고해서 결과를 정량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연구에서 여러 가설을 동시에 검정하면 우연히 유의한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를 다중 비교 문제라고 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보정 방법, 예를 들어 본페로니 correction을 사용했는지 반드시 설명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이 모든 통계 보고의 기본 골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분석으로 들어가서 아마 많은 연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실 회귀 분석부터 보겠습니다. 회귀 분석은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요인들의 독립적인 효과를 평가하는 아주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만큼 보고 과정이 투명해야 합니다. 첫째, 변수 선택 과정입니다. 수많은 후보 변수들 중에서 최종 모델의 어떤 변수를, 어떤 기준, 예를 들면 단변량 분석에서 p값이 영 점 이보다 작은 변수들만 후보로 삼았다와 같은 기준과 후진 제거법, backward elimination과 같은 방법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둘째, 독립 변수들끼리 너무 강한 상관관계가 있으면 모델이 불안정해지는데 이를 공선성, multicollinearity라고 합니다. 분산 팽창계수, 즉 VIF 같은 지표로 이 공선성 문제를 확인했는지 보고해야 합니다.
셋째, 최종 모델에 포함된 각 변수의 효과 크기, 예를 들면 logistic 회귀 분석에서는 odds 비가 되겠죠. 그리고 그 신뢰 구간과 P값을 보기 쉬운 표 형태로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모델이 데이터를 얼마나 잘 설명하고 예측하는지를 평가하는 모델 적합도 지표, 예를 들어 C-statistic 같은 값을 보고해서 모델의 전반적인 성능을 독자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회귀 분석을 할 때 특히 피해야 할 흔한 함정들이 있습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심각한 실수는 연속 변수를 임의로 범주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혈압이라는 연속적인 변수를 고혈압, 정상 이렇게 둘로 나누는 순간 수축기 혈압 백삼십구와 백사십은 완전히 다른 그룹이 되고 백사십과 이백은 같은 고혈압 그룹이 되어버립니다. 이건 엄청난 정보 손실을 유발하고 통계적 검정력을 떨어뜨리는 아주 나쁜 습관입니다. 가능하면 연속 변수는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또한 통계 프로그램이 알아서 변수를 선택해주는 stepwise 방법을 아무런 비판 없이 사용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이는 데이터의 모델을 과도하게 맞추는 과적합 overfitting을 유발해서 내 연구 데이터에서는 설명력이 아주 높아 보이지만 다른 새로운 데이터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암 연구나 예후 연구에서 필수적인 생존 분석입니다. 생존 분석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사건 발생을 다루기 때문에 시간에 대한 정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존 시간의 시작점, 예를 들어 수술일인지 진단일인지, 그리고 종료점, 즉 사망이나 연구 종료일 등을 명확하게 정의해야 합니다. 또한 추적 관찰 기간 동안 이사를 가거나 연락이 두절되어서 최종 결과를 알 수 없는 경우, 이를 중도절단 처리하는데요. 어떤 경우에 중도절단 처리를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합니다. 결과는 보통 캐플란 메이어 곡선이라는 계단 모양의 그래프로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일 년, 오 년 생존율과 같은 특정 시점의 생존율과 그 신뢰 구간을 함께 제시합니다. 두 그룹의 생존 곡선을 비교했다면 log-rank test와 같은 검정 방법과 P값을 보고하고요. 여러 변수의 영향을 동시에 보고 싶다면 콕스 비례 위험 모델을 사용해서 각 변수의 위험비, hazard ratio와 신뢰 구간을 보고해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이 모든 지식과 기술들을 바탕으로 과학 커뮤니티의 책임 있는 일원인 우리 연구자들이 어떤 마음가짐과 역할을 해야 하는지 함께 정리하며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부실한 통계 보고라는 이 고질적인 문제를 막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어떤 외부의 체크리스트나 규제가 아니라 우리 연구자 개개인이 이 세 가지 원칙을 연구 과정 전반에 깊숙이 내재화하는 것입니다. 첫째, 분석의 수학적 무결성입니다. 내 데이터의 특성에 맞는 올바른 통계 기법을 사용하고 그 기법이 요구하는 가정을 충실히 확인하는 기본에 충실한 자세입니다. 둘째, 결과의 임상적, 실질적 의미 전달입니다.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은지에만 집착하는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서 효과 크기와 신뢰 구간을 통해 이 결과가 실제 세상에서 실제 환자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설명해야 합니다. 셋째, 해석의 과학적 엄밀성 유지입니다. 특히 관찰 연구에서 A가 B를 감소시켰다와 같은 인과관계를 암시하는 표현을 피하고 내 연구가 가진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며 결과를 과대 해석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는 과학적 겸손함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논문의 마지막 부분인 결론, conclusion 파트에서 특히 잘 드러나야 합니다. 결론은 단순히 결과 섹션을 요약, 반복하는 곳이 아닙니다. A와 B 사이에 유의한 관계가 있었다라고 쓰는 대신 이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며 어떤 후속 연구가 필요한지 그 과학적 함의를 논해야 합니다. 또한 이 치료법이 도움이 될 수도 있다와 같은 모호하고 힘없는 표현은 피해야 합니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건 사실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도 알고 있던 사실이잖아요. 대신 우리 연구 데이터는 이 치료법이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사십 퍼센트의 위험 감소와 일치하는 결과를 보여주었다와 같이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신감 있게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죠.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을 때 두 그룹 간의 차이가 없었다라고 단정하지 말고 차이가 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겸손하게 표현하는 것이 과학적 엄밀성을 지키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결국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널 차원에서 모든 논문에 대해 전문적인 통계 심사를 의무화하는 것과 같은 시스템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체크리스트나 가이드라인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이 이미 여러 데이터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큰 시스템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은 결국 더 나은 연구를 수행하고 더 투명하게 그 과정을 보고하려는 우리 개개인 연구자들의 진실된 노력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다음 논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의 다음 논문은 다른 동료 연구자가 내 결과를 온전히 신뢰하고 또 필요하다면 똑같이 재현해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하고 투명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선생님들의 다음 연구와 논문 작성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